위궤양 진료를 받은 연령대 오십 대가 제일 많습니다. 육십 대와 사십 대가 뒤를 이었는데요. 이렇게 중년에게 흔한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나이가 드시면서 노화로 인해 방어인자들이 약해지는 원인도 있을 것이고, 중년에 받는 스트레스, 술, 담배 등 공격인자가 강해지는 원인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식습관 및 위생관념이 변화하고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도 지속적으로 시행되면서 젊은 층의 헬리코박터 유병률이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젊은 층과 중년층의 헬리코박터 유병률의 차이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위궤양을 그대로 두면 출혈이 생기고 위벽에 구멍이 뚫리는 합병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더 나아가 위장에서 음식물이 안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위미란은 점막층이 손상되는 것이고 위궤양은 점막 하층까지 손상되는 것을 말합니다. 위염이 심해지면 위미란, 위미란이 심해지면 위궤양의 단계로 진행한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암은 이제 다른 얘기라서 어느 부분이든 염증이 반복되면 암의 발생 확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면 명치 부위가 아프고 쓰리거나 체중이 줄어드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환자가 같은 증상을 느끼는 건 아닙니다.
소염진통제나 항혈전제 등 약제에 의한 궤양은 증상이 경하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 보통의 소화성 궤양들은 명치통증, 소화불량 등의 증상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위 궤양이 생길 때 증상이 심하고 위 궤양이 생기고 난 다음에는 증상이 지속되는 것은 아니라서 증상이 없거나 아니면 증상이 경하다고 참고 계시다가 위궤양 출혈, 위궤양 천공 등으로 내원하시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은 위궤양을 치료하고 관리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또 무작정 굶는 것은 근본적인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아서 규칙적으로 식사를 해야 합니다.
치료는 약물 복용을 수주에서 수개월 시행하시면 양성 위궤양의 경우 대부분은 호전이 됩니다. 관리는 위산이 과다 분비될 만한 자극적인 음식, 과식을 삼가고 그리고 과한 스트레스를 안 받도록 하고 술, 담배를 줄이고 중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암인데 위궤양으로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궤양성 모양의 암종인데요. 초기에는 증상이 없을 수도 있어서 이 년에 한 번은 위 내시경 검사 꼬박꼬박 챙겨 받으시길 바랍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